삼월 십육일 여호와의 이름으로 무장한 다윗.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형들을 모두 제치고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은 선지자 자신과 부친과 형들의 기대와 예상을 모두 빗나간 일이었다. 그가 기름 부음을 받자 사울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했다. 한편 어떤 사람은 악한 영에게 시달리는 사울 왕에게 이새의 아들 다윗을 소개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에게 알리기 위한 은밀한 섭리였다. 다윗은 수금을 잘 타는 사람으로 소개를 받아 사울 앞에서 섬기게 되었다. 다윗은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순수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으로 인정받았다. 그 결과 다윗은 왕의 신임을 받아 사울의 무기를 운반하는 자로 임명되었다. 다윗은 수금을 켜서 사울에게서 악령이 떠나가게 했다. 그 사이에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전쟁이 일어났다. 다윗은 집으로 돌아와 부친의 양을 치게 되었으나 세 형은 전투에 참여했다. 이새는 세 자식들의 안전이 염려되어 다윗을 전쟁터로 심부름 보냈다. 블레셋 군대와 이스라엘 군대의 대치는 사십 일간 계속되었다. 이 기간 중 거인족인 아낙 자손의 후예 장수 골리앗은 아침과 저녁에 한 번씩 나와 자신과 대결하기를 도전했다. 그는 이스라엘의 대표가 자신과 싸워 이기면 이스라엘이 이기는 것이고 자신이 이기면 블레셋이 이기는 것으로 하자고 제안했다. 그러나 누구도 이 사십 일 동안 그의 도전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사울 왕은 그와 싸워 이기는 자에게 많은 재물을 주고 자신의 딸을 주며 각종 세금의 면제 혜택을 약속했다.
그래도 누구 하나 나서지 못했다. 바로 이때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으로 대치 현장에 도착했다. 모든 군인이 두려워 떨고 숨기에 바빴을 때 다윗은 그들과는 전혀 다른 시각을 가지고 골리앗이 도전하는 소리를 들었다. 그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골리앗의 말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으로 이해했다. 다윗은 큰형 엘리압의 분노와 책망도 무시하고 나섰다. 그 결과 다윗은 사울왕 앞에 서게 되었으나 왕도 어린 다윗이 어려서부터 용사인 골리앗과 싸울 수 없다고 말했다. 다윗은 자신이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사자와 곰과 싸워 이긴 경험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골리앗을 자신이 죽인 짐승과 같이 되게 하겠다고 고집했다. 사울은 다윗에게 자신의 군복과 노투구와 갑옷을 입게 했다. 다윗은 사울의 장비를 입고 시험해 보다가 익숙하지 않아 벗었다. 그 대신 다윗은 평상시 목자의 도구로 무장하고 골리앗과 대결하기 위해 나갔다. 골리앗은 다윗이 막대기를 가지고 나오는 것을 보고 자기 신들의 이름으로 그를 저주하며 그의 살을 공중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에게 주겠다고 외쳤다. 사십칠 절은 다윗이 골리앗의 조롱에 반응하여 한 말이다. 이 말의 핵심은 세 가지다. 첫째, 그는 골리앗이 무시하고 모욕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다윗의 무기였음을 분명하게 한다. 둘째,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넘겨주시는 골리앗을 죽여 공중의 새와 짐승의 밥으로 줌으로써 온 세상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고 선언했다. 셋째, 다윗은 전쟁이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여호와의 구원이 칼과 창에 의존하지 않는 것임을 입증하겠다고 했다. 이 말은 다윗이 목자의 도구로 골리앗을 죽여도 자신의 무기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죽인 것임을 분명하게 한다. 결국 승리는 다윗에게 있었다. 오십 절은 다윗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그의 손에는 칼이 없다고 밝힌다. 결국 다윗의 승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의 승리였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원수를 이기리라는 시편 백십팔 편의 노래는 다윗의 승리를 잘 반영한다. 한마디 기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장하여 영적인 전투에서 골리앗과 같은 거대한 죄악과 싸워 이기게 하소서.